네, 안녕하세요. 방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아, 시합을 육 점 오 주 정도 남긴 상태에서 이제 아, 어깨 전면 측면하고 이제 삼두 운동을 실시했습니다. 네. 어, 지금 어, 체지방은 대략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어, 그 정도 이제 될 것 같고요. 네, 몸무게는 지금 팔십팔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네. 어, 처음에는 이제 레터럴 레이즈를 어, 드랍 세트 없이 그냥 싱글 세트로 이렇게 이제 한 오 세트 정도 어, 실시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운동은 이제 아, 로프로 이제 어, 프론트 레이즈하고 이제 바로 컴파운드로 연이어서 어, seated dumbbell press 요렇게 이제 진행했습니다. 예. 어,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어, 이때 이제 어, 짧고 굵게 끝내려고 이렇게 두 개를 이제 묶어서 이렇게 실시를 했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이 컴파운드 운동법은 어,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이제 좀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어, 그 외에도 이제 어, 근육의 이제 좀 강도를 높일 때, 어, definition을 좀 많이 살릴 때 이때 이제 좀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예.
네, 마지막은 이제 케이블로 이제 wide grip upright row 어, 실시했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어, lateral raise 같이 이제 어, 측면 삼각근을 이제 자극시키는 이제 그런 운동입니다. 네. 네, 삼두는 처음에 이제 케이블 pushdown으로 어, 워밍업 한 세트 정도 하고 이제 바로 연이어서 어, 다섯 세트 이제 본 운동 이렇게 이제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cable pushdown 같은 경우는 이제 삼두 외측두를 바깥쪽, 그러니까 외측두를 좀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네. 네, 두 번째 운동은 이제 덤벨로 어, lying extension 하고 이제 끝나면 바로 이제 연이어서 이제 벤치 딥스를 이제 실시했습니다. 예. 아까 우리가 이제 어깨 운동 할 때처럼 이제 compound 세트를 실시했고요. 예. Lying extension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삼두근 이 사이즈를 키우는 이 장두를 주로 자극을 하고, 어, 벤치 딥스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외측두 내측두 같이 이제 좀 자극을 해주는 그런 운동입니다. 네, 마지막은 이제 어, undergrip으로 이제 one arm pushdown 이제 진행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내측두 위주로만 아, 자극을 주는 이제 그런 운동입니다. 네, 마지막에 마무리로 하기엔 어, 안성맞춤인 그런 운동이죠. 네.
네, 시합이 이제 뭐 한 달 좀 넘게 이렇게 남았는데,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또 힘들어 하시고 이제 그런 와중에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 조금만 더 힘내시고, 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